지금 보시는 곳은 안성의 오산업단지입니다. 안성의 현대자동차가 배터리 양산 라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. 현대차가 연구개발 수준을 넘어 직접 배터리 생산에 뛰어드는 건 처음 있는 일인데요. 현대차의 배터리 전략 변화로 안성 남부권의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. 모빌리티 알파라인 안성센터로 불리는 이곳에 생산 설비가 들어서고 있습니다. 차들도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현대차는 총 칠십일만 제곱미터 약 이십일만 평 부지에 연구시설과 생산 설비를 갖추기로 했습니다. 생산시설이 갖추어진다는 것은 그동안 낙후되어 있었던 안성의 남부권인 서운면 일대의 부동산 가격의 변동과 수익형 부동산 시장으로의 가치 상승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현대차는 올 일월부터 배터리 공장, 즉 양산 라인을 구성할 배터리 장비 입찰을 진행할 것으로 또 파악됐는데요. 장비 입찰에는 국내 배터리 삼 사와 협력해왔던 주요 장비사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를 추진 중입니다. 장비 납기 일정을 고려하면 이천육 년 말 라인 구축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적인 가동이 예상이 됩니다. 이차 전지는 자율주행 시대 반도체만큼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보여지는 곳은 이제 안성의 구도심 시내와 그리고 가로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이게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고요. 이 라인이 오십칠 번 도로 라인인데 이 라인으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안성의 이 산업단지와 삼 산업단지를 지나서 안성의 메인인 이제 계동 라인으로 연결되고요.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 도로 라인이 서울세종고속도로 그리고 안성맞춤 아이씨가 있는 일대입니다. 이 일대들을 보면 개발해야 될 곳들은 많이 필요한데 지금 보시면 광활한 농업진흥구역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서운면과 오십칠 번 라인 중에서도 농업진흥구역을 제외한 사용할 수 있는 녹지지역과 관리지역을 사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그에 앞서서 더 중요한 이 산업단지가 어떤 파급 효과를 일으킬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